베이직쎈 중 삼 다시 일 육십육 페이지부터 시작하는 열여덟 번째 이론입니다. 자, 다항식끼리 곱셈을 한다라는 건데 시작부터 해주면 만약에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있으면 지금까지의 우리의 상식으로는 얘가 이렇게 될 것 같거든? 느낌상. 근데 이게 아니야 에서 시작해야 돼. 결과가 저게 아니야. 그걸 배우기 위해서 우리는 한 가지 공식을 배울 건데 이렇게 돼 있는 거. 이걸 어떻게 계산하냐면 더 쉬운 걸로 먼저 복습을 해보자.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면 우리는 이거를 간단하게 계산하겠죠. 이렇게. 그런데 앞에 두 개가 달려 있으면 어떻게 하냐? 그냥 두 번 하면 돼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이렇게 해서 A를 한 번 나눠주고 B를 한 번 나눠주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 이해되겠어? 그래서 결론은 에이씨가 되고 에이디가 되고 비씨가 되고 비디가 되는 겁니다. 이해되겠죠? 그러면 같은 원리를 적용해서 x 플러스 이의 제곱을 풀어보면 x 플러스 이의 제곱이라는 것은 x 플러스 이와 x 플러스 이를 두 번 곱한 거죠. x제곱 이엑스 이엑스 사. 근데 동류항이 있네? 계산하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되면서 x제곱 플러스 사가 아니라는 게 증명이 돼버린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여기까지. 되겠어? 아, 이게 이게 아니네. 이거는 계산하면 이거네. 여기까지를 먼저 이해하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통째로 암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곱셈 공식 일단 다섯 가지를 먼저 오늘 외울 거야. 이해되겠죠?